A 마이너스 비가 마이너스 이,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십일일 때 다음 식의 값은 a, b는 직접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곱셈 공식의 변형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식의 플러스 이에이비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대로 대입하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에이비는 이분의 칠이 됩니다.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a 마이너스 b의 완전 세제곱에 플러스 삼 에이비, a 마이너스 b 값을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십구가 됩니다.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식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식의 플러스 사 에이비가 되죠. 값을 대입하고 정리해주면 십팔이 됩니다. 여기서 제곱근을 취해주면 a 플러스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되고요. a 플러스 b의 완전 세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이의 세제곱이 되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사 루트 이가 됩니다.